반갑습니다. 전종준TV의 전종준 변호사입니다. 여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건강뿐만 아니라 영주권 신분까지 비상이 걸렸습니다. 요즘 한국을 방문한 영주권자가 코로나 사태로 인해 여러 사정으로 미국 재입국이 힘든 경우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한국을 방문했다가 부모님이 많이 아프셔서 혹은 미국 재입국한 뒤 다시 한국을 방문할 경우 자가격리 등 여러 복잡한 문제 등으로 당장 미국으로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상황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한국에서 재입국 허가서, 즉 Re-entry Permit을 신청해도 되나요? 그러나 답은 NO입니다. 재입국 허가서는 반드시 미국 내에서 신청해야 합니다. 만약 재입국 허가서를 한국에서 신청하고 한국 장기 체류를 1년 이상 했을 경우 미국 재입국 시 입국 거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 예로 한국에서 재입국 허가서를 신청해서 받은 영주권자가 미국 입국을 시도하다가 미국 공항에서 영주권을 빼앗긴 사례도 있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재입국 허가서는 영주권자가 2년간 해외 장기 체류를 해도 영주권을 보호해주는 제도입니다. 만약 재입국 허가서 없이 1년 이상 해외 장기 체류를 할 경우 영주권을 포기한 것으로 간주하게 됩니다. 따라서 미국을 떠나기 전에 재입국 허가서 신청을 미처 못했고 한국에서 예상하지 못한 상황으로 장기 체류를 해야 하는 영주권자라면 가능한 한 1년 안에 다시 미국으로 입국하는 것이 영주권 신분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재입국 허가서를 받고 한국에서 장기 체류하는 영주권자가 2년 만기가 되어 재입국 허가서 연장 신청을 할 때에도 반드시 미국 내에서 연장 신청을 해야 합니다. 앞으로 한국 장기 체류를 하고자 하는 영주권자는 재입국 허가서 신청을 한국 방문 3에서 5개월 전에 미리 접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최근에는 재입국 허가서 신청 시 지문 날인을 생략한다는 통지서를 발부하기도 하니 그 이후에 한국을 방문하셔도 됩니다.
1년 이상의 해외 장기 체류로 인해 미국 재입국이 불가능할 경우 부득이 영주권을 포기하고자 할 때는 나중에 무비자로 미국 방문이 가능한지 혹은 영주권 재신청 조건이 되는지 등에 대해 이민 전문 변호사와 직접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마음을 나눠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